1903년 인천 제물포항을 떠난 갤리코 121명의 한인들이 태평양을 건너 하와이 사탕수수밭에 도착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하루 10시간 노동, 손에 쥔 건 고작 17달러. 하지만 그 속에서도 잊지 않았습니다. 조국은 살아야 한다. 그 중심에 선 한 여성, 바로 황마리아 여사였습니다. 1913년 호놀룰루에서 대한인부인회를 세우고 국어를 가르치며 민족의 정체성을 지켰습니다. 1919년 3월 3.1운동 소식이 전해지자 그녀는 하와이 전역의 여성 대표 41명을 모아 대한부인구제회를 조직했습니다. 가난한 살림을 쪼개 모은 독립자금, 손수 만든 태극기와 포스터 판매, 그 결과 오늘날 수십억 원에 해당하는 20만 달러가 임시정부와 독립군에게 전달됐습니다. 또한 3.1운동 부상자 가족에게 1,500달러를 보내고 재난 때마다 YMCA와 언론을 통해 고국을 도왔습니다. 황마리아 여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1928년 호놀룰루 감리교회 부인보조회 부회장, 1930년 하와이 한인협회 조직에 참여, 1934년 와히아와 미감리교회 부인보조회 회장, 그리고 1936년 임시정부의 군인 양성자금 100달러를 보내며 끝까지 독립의 불씨를 지켰습니다. 1937년 8월 5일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향년 72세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비록 광복은 보지 못했지만 그녀의 이름은 조국의 역사 속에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광복 후 80년이 지난 2025년 현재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이름, 황마리아 여사, 그리고 하와이에 잘 알려지지 않은 독립운동가들, 그들의 헌신 위에 오늘의 자유가, 그들의 눈물 위에 내일의 대한민국이 세워졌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